누구나 믿음이 성장하고 말씀대로 살고 싶은데 하루아침에 믿음이 무너지는 경우가 종종 우리는 보게 됩니다. 주위 사람들에게 눈살 찌푸리게 하는 행동들과 언행들, 또 이로 인해 후회와 자책들, 지금까지 우리의 믿음의 삶을 통해서 열심히 쌓아올린 공든탑이 와르르 무너지는 것을 볼 때마다 참 비참함과 안타까움으로 며칠간 가슴앓이로 아파하고 힘들어합니다. 왜 나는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내기가 힘들까? 믿음은 성장될 수 있는 것일까? 아, 힘들다 라며 믿음의 여정을 포기하는 경우가 우리 주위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자, 오늘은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지 못하고 방해받는 것이 무엇인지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. 이 방해받지 않기 위해서는 영적으로 다시 태어난 존재라는 이 진리를 꼭 이해해야만 합니다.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과거를 전혀 기억하지 않으십니다. 우리에게 그분의 생명과 본질을 불어 넣으셨습니다. 이제는 우리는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. 나는 완전히 새로운 존재이다. 완전한 새로운 사람이다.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다. 내 속의 옛 것들은 이미 다 사라져 버렸다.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기 전 나라는 죄의 존재는 완전히 지워져 버렸다. 내 속의 모든 것은 새롭게 되었다. 이제 나는 새로운 생명, 새로운 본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존재이다.